저 쓰레기 같은 종북 좌파들로부터 미국이 더 이상 모욕당, 모욕당하지 않게 우리 대사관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자리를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개회사 모시겠습니다. 할 말하는 지식인, 행동하는 양심, 행동하는 언론인, 올인코리아 조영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저 옆에 현수막이 하나 붙었어요. 친미수구의 뭐 친미수구인데 여러분, 친미 세력이 수구입니까? 종북 세력이 수구입니까? 지금 아직도 공산당 하겠다고 이십일 세기에 북한 따라가기 위해 가지고 주사파 정권 여러분 저거 좌익 수구 꼴통들이 청와대를 차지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민중당이라 그러는데 여러분, 저거 이십일 세기에 빨치산들이 저게 민중당이에요? 빨갱이당이에요? 민중은 태극기든 성조기든 우리 자유민주주의자를 두고 민중이라 그럽니다. 여러분, 저건 민중이 아닙니다. 저거는 인간 쓰레기 집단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여러분, 저 청와대 안에 태극기 성조기든 우리 대형 그림이 청와대, 청와대 안에 걸려있어야 되지, 촛불 폭동 그림을 청와대 안에 커다랗게 붙여놓으면 여러분, 이 나라 정상입니까? 정상 아닙니다. 우리는 하루빨리 태극기혁명, 성조기 혁명을 이루기 위해서 청와대 안에 있는 촛불 폭도들이 붙여놓은 저 폭동 촛불 그림 빨리 뜯어내야 됩니다. 여러분, 그날이 하루하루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지금 다시 방석에 앉아있는 게 아니고 똥코에 갑자기 질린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자기 탄핵과 내 보니까 김무성도 똥코에 쇠고쟁이 찔린 것 같아. 뭔가 많이 급해. 바지에 똥 싼 사람들 같아. 아주 많이 지금 김무성, 문재인 뭔가 쫓기고 있어요. 무슨 남북한 철도 조사한다는데 임종석이는 뭐 시월 이십육일 날 무슨 남북한 철도 착공식 한다고 왜 저래 쫓깁니까? 여러분, 왜 저래 쫓깁니까? 그들의 위장평화가 들통이 나가지고 국민들이 저 청와대 안에 평화의 이름으로 전쟁을 부르는 이십일 세기의 빨치산들이 들어앉았다는 것을 국민이 깨달으니까 투표해가지고 지금 그렇게 난리 법석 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태극기 들고 성조기 들고 느긋하게 시간의 심판을 따라 여러분 태극기 혁명을 이루어가는 우리는 위대한 혁명 전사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팔자에 팔자에 없는 혁명, 혁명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왜? 촛불 빨치산들이 지금까지 사기청, 사기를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사기 탄핵하니까 우리처럼 평범한 국민들이 태극기 혁명 전사가 되는 팔자가 바뀐 겁니다. 팔자가. 민주파리, 인민민주주의, 민주파리, 민주화 파라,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몇십 년 잘해먹었죠? 이제 끝장냅니다. 여러분. 다시는 이 땅에 자유민주주의 자유를 떼고 인민민주주의하고 대한민국을 북한의 통째로 상납하려는 이 잘못된 김우왕, 문재인, 재앙 덩어리 이거 여러분, 이번 우리가 반드시 찍어낼 겁니다. 다시는 민주화 팔아 대한민국에 독재하고 사기치고 복지 이름으로 파탄내고 평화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하는 민주파리 김대중, 민주파리 김영삼 세력, 이번에 우리가 태극기혁명을 이루겠어 문재앙이와 그리고 김무성 일당을 사기 탄핵파와 촛불 주사파를 몰아냄으로써 다시는 민주화파라 독재하고 복지파라 파산내고 평화파라 전쟁 부르는 이런 정치 사기꾼들 싹 쓸어낼 겁니다. 여러분, 그 시기가 이제 하루하루 다가오고 이제 저절로 여러분 태극기혁명 군대가 줄어드나요? 늘어나요? 촛불 폭도들이 줄어드나요? 늘어나요? 촛불은 거짓말, 폭력, 사기, 살인에 기반되어 있기 때문에 촛불은 사라질 것이고 태극기는 생명, 진실, 자유, 애국에 기반되어 있기 때문에 방송국 보도 안에서도 사람들 자꾸 늘어나죠. 이게 진리의 힘이고 이게 진짜 평화의 힘이고 이게 자유민주주의의 힘이고 이게 위대한 태극기 혁명군의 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태극기 혁명을 완수해서 저 청와대 안을 차지하고 있는 촛불 빨갱이들을 끌어내는 구국의 혁명, 국가 정상화, 박근혜 대통령이 말한 것과 자유통일 국가정상화 반드시 완수해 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저기 뭐 자유한국당 해체, 해체할 가치도 없습니다, 여러분. 시체 덩어리입니다, 여러분. 허수아비 걸어다니는 허수아비 걸어다니는 시체, 자유한국당의 문제가 아닙니다. 태극기를 들고 혁명하는 대한애국당과 더불어 저런 짝퉁 태극기 집회, 여러분 자유한국당 저저리들은 태극기 집회 가지 마세요. 이번에 가짜 짝퉁 여러분 농계 제한테 작살나는 거 맞지요? 이런 진성 애국자들 태극기 혁명군대 대한애국당과 함께 반드시 저 안에 촛불 폭도들의 사진을 걷어내고 태극기 대형 사진을 청와대 안에 잔뜩 바르는 태극기혁명 여러분 반드시 완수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주.